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앙, 뛸 거야.
다 비켜! 다 비켜!
아니 꽁치형!
<laughs>
아니 이거 왜 역 다 왜 다 떴어요?
아, 이거 원래 다 떠 이제.
뭐로 죽으셨어요?
아, 이건 애쉬가 잘못했네. <laughs>
아니
이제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벙님?
아니 앞에 쏘는데 꽁치형.
내가 잡으려고 <laughs>
지나가.
아,
프로스트 있고.
피자 프로스트랑 카페 둘 다 있네요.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로비 발키리.
오, 또 당할 뻔.
비켜!
<laughs>
<laughs>
아니 비켜!
앙, 개꿀띠.
진짜 알아.
<laughs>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이거.
진짜 발키리.
대강.
응?
아, 나 맥주병에 마우스 걸렸다. 좀 치워야 되겠다.
뭐해?
<laughs>
Calling.
난 심장 소리 안 들리는데.
아니요, 특수요원이 부정맥이 왜 있어요?
근육 너무 많이 키워갖고 저혈압 왔어.
어, 미안해.
You located a bomb.
One more last calling.
1 4 remaining.
어, 아니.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니.
아니!
아니.
어디에요?
아니.
어디?
아니.
어디임? 어디임?
아니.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아니. 저 왜 썼어요?
어디 안에 있는 거예요?
복도 창문 있는데, 창문만 했는데.
저기
아, 확인.
테이블 뒤쪽에.
아!
<laughs> 레절.
나 좀 살려줘. 안돼.
아니, 이 형 아직도 뛰어다녀.
끝나.
뭐야 이 구데기는.
나 살려줘.
<laughs>
<laughs> 나 살려줘. 나 죽어.
<laughs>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좀만 참아.
가고 있대, 가고 있대.
가고 있어.
아,
좀만 참아. 가고 있어.
아, 아,
권총 들고 빨리 기어가. <laughs>
아,
그거 왜 끼고 있어요?
가고 있어.
<laughs>
나, 아, 섹스.
가면서 할 거 다 해.
Down to one friendly.
거기 있었어.
어?
All been eliminated.
<laughs> 어, 뒷골목 spawn kill 나왔었다, 쟤.
아, 개재밌게 보여.
가자.
맞다, 블리앗.
블루 계단.
서버실의 리전이요. 리전 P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무튼 50m로.
해치를 아직도 막고 있는 우리 친구.
먹고 이 친구는.
아, 나도 shotgun이었으면은 리전 잡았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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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go go.
리전 서버실.
여기 있다. 안에 있네. 안에 있네.
혼내주자, 혼내주자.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쟤 피 없어. 한 발만 때려도 죽어 그냥. 아, 나갔어, 나갔어요.
나갔어?
사이트 들어갔어요. 네.
방금 뭐임? 아, 봤음 방금? 응?
어이가 없네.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앙 김었지. 올라왔어. <clears throat> 카마루 카이루 카 뭐지? 이름 까먹었어.
아마루?
아마루. 아마루 옥상. 거기 있어요?
This area. Op 4, last operator
넉다운.
아, 노매도 못 잡았어.
아마루.
맞아. 아, 못 잡았다.
노마드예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밖에 나가서 춤춰도 돼요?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안돼, 여기 살리면 안 돼! <laughs> 왜 살렸을까요?
어딨어요? 왜요? 아, 여기 있구나 아직. 아닌가? 사운드 났는데?
반대로 밑으로 내려서 오지 않을까?
아니요, 있어요. 계속 캠 보는 것 같아요.
보통 변태가 아니구만, 쟤도.
아닌가? 밑에 사운드인가?
여기서 뭐 하는데?
디퓨저요.
Operator standing.
지옥이다. 지옥이야.
미쳤네. 너무 변태인데 이분. 어쩌다 그런 변태가 되셨습니까, 김 계장님? 나온다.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드론 구멍. 아, 나 씨.
Enemy drone is
드론 잡으러 가다 드론 구멍 맞아. Vertical 한다 얘네. 지하에서 vertical 한다. 아, 드론 잡으러 가다 드론 구멍 빼고 있나 보다. Interrogation.
아우! 아우! 아마루가 있었네.
지하요?
Op 4 has yet
왜 우리 해치 안 막았어요?
리얼로?
쫄거나 막는 겁니다, 해치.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우리 해치 안 막고 발 빠른 사람들 뭐함?
어.
2층 하나 레펠. 앙 김어땡.
나이스.
이거보다 더 어떻게 진지하게 하냐?
아마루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야, 또 vertical 한다, 이 개 같은 거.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어디?
나 드론 다 깨졌다.
뭐하는데 얘?
외벽 뚫었어요.
You have located a bomb.
뭐야? Anti-breach 없어?
콜 한 번만 더 해주면 참 좋겠다.
야, 이 사이트 안에. 이 사이트 안에 얘가. 커넥터.
콜 해달라니까는 콜 안 해주고 죽여버리고.
콜 없다니깐요.
왜 없어? 왜 없어?
안 들려요?
안 들려, 안 들려.
아, 씨발 뒤로 찔러려 했는데.
두 번 다 브리핑하고 했는데 넣었는데 무슨. 중계 위에, 중계 위에.
커넥터.
중계 위에 바로.
아, 양각이야.
한 번만 째라.
뒤에 밑이었는데 왜 외벽이 없어?
You have dropped.
거기.
염병.
아, 깝이다.
아, 살려주세요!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ne op 4 remaining.
검수 필요한 메시지를 올리신대요. <laughs> 중계 트위치. 중계 뛴다, 래핑. 나이스. 드랍 사운드. 회전계단 조심.
히바나 어디? 히바나 어디? 히바나 위치.
아이돈.
히바나 터진 거 위치 모르시나요?
여기 옐로피.
회의실.
레펠 달렸나? 뛰어. 아, 회계 올라왔다. 회계 좁혀 올라왔어. 빠졌나?
아, 뚫려 있었네.
이거 올라와서 죽었네.
확인은 못했네.
주식의 히바나.
어디야?
인 조피아 인, 조피아 인. 사이트
인이야 완전?
네.
소파 뒤에. 나이스.
One op 4 remaining.
회의실, 회의실, 회의실.
와우! 회의실.
야, 이거
들어가, 나가다, 소파.
5 seconds remaining.
버티면 이기는.
에이.
아, 씨발 이거 캠 깨져 있었구나.
대기장.
오, 있어요. 주식에 있어요. 그냥 쏴봤는데 있어요.
입으로 예거. 아, 로비.
이제 그대로 있어요.
받았어.
이제 그대로 있어요.
나이스. 1층 하나 더 있어요, 주시 형. 조심해요.
그냥 올라갈게.
예고 있어, 예고. 예, 아예 올라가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주식에.
작업할 거야? 내가 옥상에서 봐줄게.
어어.
어허.
<laughs> 내절.
아니. 아, 뭐해? 2층에 사운드 있다. 전화 사운드 나는데?
2층 드론 올라가요. 무기고 칼.
거기 한 번 더.
안방 칼.
2층 클 사운드 하나?
스모크. 스모크 딸피.
아래서 난 소리였나?
아, 코 간지러워. 코 좀 긁고. 아.
아이, 스모크 개 같은 거.
뭐야, 얘네 계단 밑에 넷.
어?
엄청 거기 넷 있어, 넷, 네 명. 둘 더.
아! 아! 가이드 딸피.
뭐야 이거?
동굴, 지하 동굴.
뭔데?
뭐냐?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나한테
아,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트위치로 하나는 깼어요.
네네.
하나.
아, 내 거 마이킹 깨졌다 이거.
뭐줄 알고 쏘시는데.
조심해요.
오, 타워 큰 타에 있어요.
큰 타 있다고?
다 컷, 다 컷.
제가 있는데?
트위치 드론 없어요 이제.
아, 이거 큰 타 있다고요?
큰 타에
Trapdoor 깨져요. A 사이트 trapdoor 깨져요.
말보다는 행동이지.
어? 방패다.
방패 소리. 블리츠 들어왔어요. A 사이트. 어이구, 보는 곳이 많네.
히바나도 있다.
아씨, 못 죽였다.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그냥 세탁기 위에 바로 세탁기 위에
계단, 계단, 계단. 계단 블리츠.
해체, 해체.
Defuser has been Disabled.